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언론 플레이를 원활하게 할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 부분들이 테슬라 실적이랑 트위터 대출금 상환, 일부 상환으로 해소되었고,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빌드업을 하고 있는지, 이제 도지가 상승할 재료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도지코인 이야기에 앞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이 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방에는 업계 종사자분들, 그리고 금융권 종사자분들, 증권사 종사자분들, 그리고 코인 관련 언론사 종사자분들 모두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일정 테마, 이런 테마 같은 정보는 이렇게 요약한 정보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정리를 많이 해드리는 편인데요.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게 한두 번씩 반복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미리 진입하셔가지고 오늘 저스트 단타 수익 이렇게 보셨습니다. 들고 나서 진입하고 나서 6일, 7일 이렇게 길게 들고 계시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승하지 못하면은 그 코인은 펌핑 나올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보유 기간 또한 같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1230명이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게 월 초에는 700분이 함께 하고 계셨는데 500분이 넘게 더 추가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안 나가고 방에 계속 계시는 이유는 들어오셔서 받아보는 이 정보들 다 만족하고 수익도 만족하시니까 안에 남아 계시겠죠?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바로 참여하셔서 대화하시고 정보 다 좋은 정보니까 매매에 무조건 사용하세요 라고 강요 안 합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며칠 혹은 몇 주간 드리는 정보들 직접 눈으로 보시고 선정하는 종목들이 상승하는지 직접 검증하신 다음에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제 정보와 종목 선정에 제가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무료 정보 공유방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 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런 문자 보내는 분들만 초대를 해드리는 이유는 깔끔한 정보 공유방 운영을 위해서 방에 계시는 많은 정보를 저에게 제공해 주시고 인사이트 제공해 주시는 방 안에서 직접 나온 대화들입니다. 이런 증권사 관계자분들, 거래소 관계자분들이 해주시는 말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이 분들이 같이 계시는데 광고가 엄청 들어오거나 사칭 사기 뭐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방 운영에 차질이 생겨서 그런 사람들 입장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니 번거로우셔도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저분들의 인사이트 그리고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도지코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 홀더라면은 4월 20일을 잊을 수 없는데요. 바로 도지데이입니다. 과거 도지데이 때는 20% 이상 급등하는 그 한 해에는 뭐 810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랠리를 보여줬던 도지코인인데요. 4월 20일 이 도지데이 밈은 국내보다는 해외, 즉 미국인들 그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인기가 있기 때문에 4월 20일은 도지데이다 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이 도지데이가 다시 떠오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일론 머스크가 420이라는 트위터를 남겼습니다. 이 420이라는 트위터는 테슬라 관련일 수도 있고 도지코인 관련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도지코인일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4월 20일 도지데이를 의미하는 이 트윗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그 이유는 현재 머스크는 준비하고 있는 게 트위터 결제 서비스입니다. 이 결제 서비스의 암호화폐 지원 가능성, 이 트위터 결제 코인이 무엇이 될까, 이것이 굉장히 지금 화두인데요. 이것에 대한 도지코인의 상승을 만들려고 의도적으로 420이라는 트윗을 올렸다는 게 많은 애널리스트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트위터 대출금 상환, 그리고 테슬라 호실적 이후로 조금씩 도지코인 관련된 해석으로 볼 수 있는 트위터를 계속해서 남기고 있는데요. 지금 또 도지가 상승하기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도지를 본따서 만든 이 베이비 도지, 밈코인이죠. 이 밈코인 섹터에 그 OKX 같은 큰 거래소들도 DEX를 지원한다라는 이런 기사들과 함께 밈코인들이 슬슬 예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업비트 차트로 도지를 함께 같이 볼까요? 업비트에서 도지를 주봉으로 함께 보시면은 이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왔고 하락을 하면서 크고 작은 거래량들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실린 이 주봉 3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윗꼬리 달린 이 주봉들은 이 거래량만큼 매도보다는 매수, 그리고 탈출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남긴 이 윗꼬리 어느 정도 매집봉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보시면은 가격 상승을 하더라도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그러면 결국엔 이 구간 안에서는 매집을 진행하겠다는 소리인데요. 4월 20일까지 크지 않은 상승과 함께 이 박스권에서 유지를 하다가 도지데이에 맞춰서 날아갈 수 있는 차트가 완성되려고 지금 빌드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4월 20일 도지데이 전에 이 트위터 결제 서비스 관련 기사와 밈코인들이 얼마나 상승을 하는지, 그리고 도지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하나 더 나와주는지 체크해볼 부분이 세 가지가 있겠죠. 이 세 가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추적해서 무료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시면은 관련된 코인, 궁금하신 코인 정보 제가 미리 공유해드린 부분 또한 바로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현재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 중 무엇에 대한 정보를 잘 찾지 못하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면은 들어오셔서 관련 코인 질문해 주시면은 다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못 가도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락한 이 5, 600원대 좋은 매물대가 하나 있는데요. 이 매물대까지는 언제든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기술적 되돌림이라고 하는 건데 기술적 반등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죠. 기술적 반등으로도 500원, 600원대가 가능하니까요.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어느 가격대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냥 지금 사가지고 5, 600원까지 존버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수많은 기회비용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시기에 매수를 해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좋은 수익을 내는 게 정보를 찾고 매매하는 매매의 궁극적인 이유인데요.
그 부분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한 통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셔가지고 모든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지코인과 이 모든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지금 잠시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언제까지나 상승만 하는 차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한 조정이 나와줄 때 다음 이제 상승 랠리 때는 뭐가 더 많이 갈까, 뭐가 더 잘 갈 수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정보를 수집하시고 종목을 선정해 놓으셔야 하는데요. 이 화면에 보이는 지금 일주일간 200% 오른 이 AI 또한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분들은 다 소액으로 분할 매수하셨고 다 수익을 보셨습니다. 이 아직스 어떤 코인이냐 물어보면은 모르시는 분들이 100분 중 95분입니다. 95명이 모르는 코인이에요. 이 아직스가 AI 관련 코인인데 제 지난 영상들 다 보시면은 제가 다 영상에서 이거 오른다고 자료 추적하고 있다고 계속 말씀드린 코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20억 달러를 투자한 이 챗GPT 회사에 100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투자하겠다고 나섰고, 구글도 저 챗GPT에 대항하기 위해서 앤스로픽에 5천억 원을 투자한다. 이게 2월 5일입니다. 그러니까 구글까지 5천억을 투자하면서 판이 추가적으로 더 커졌는데요. 그만큼 AI 섹터가 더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정보방 분들에게는 제가 어떤 AI 코인들이 있는지, 이 코인들이 다 AI 코인이고 이 AI 코인에는 어떤 VC들이 어떻게 투자를 해서 어떻게 끌고 있는지 다 말씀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신규적으로 NFT, 메타버스처럼 처음 나오는 섹터가 상승을 어떻게 하는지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AI 코인들을 한 차트 안에 넣어놓고 어떤 애들이 먼저 잘 치고 달리는지 이렇게 추적을 하던 차트였는데요. 1등 종목은 이미 수익 실현이 끝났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인 이 아직스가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스 지금 200% 넘는 상승을 다 수익 실현하셨죠. 그럼 다음은 밑에 있는 시가총액이겠죠. 모든 테마가 한 번에 가는 거는 10%, 20%는 한 번에 상승을 하지만 50% 그리고 100% 이런 큰 상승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코인으로 수익 실현한 돈으로 이 코인을 운전하고 이 두 가지 코인으로 수익 실현한 돈으로 나머지 코인들을 두세 개씩 묶음지어서 운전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AI 섹터 상승하지 못한 6개 종목은 여기 있으니까요. AI 관련 정보들도 다 받아보시고 어디에 상장되어 있는지, 어디에서 살 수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즉 빌 게이츠가 투자하고 있는 이 AI 섹터 2023년 놓치지 말아야 할 트렌드입니다. 이거는 많은 기사에도 나오는데요. 코인 투자자라면 2023년 AI 트렌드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웹2보다 웹3가 훨씬 더 AI 이 시스템을 이용하기 훨씬 더 좋은 환경이기 때문인데요. 이 웹3는 블록체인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자라면은 2023년 AI 트렌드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여기로 문자 한 통 보내셔가지고 다음 상승할 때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섹터들 정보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그리고 도지코인 향후 전망까지 다루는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